아, 지금 프랑스의 이민자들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대부분 어, 무슬림 이민자를 떠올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아다시피 최근에 어, 파리 테러 뭐 이런 데에서도 보셨듯이 어, 테러범의 대부분이 또 이민자 출신들이에요. 어, 또 알제리 이민자 출신이기도 하고, 어, 그런데 이런 것은 우리가 사실 좀 역사를 알아야 되는데 또 역사를 알기 위해서 사실 이런 박물관이 있는 거기도 하고요. 그래서 프랑스는 알다시피 천팔백삼십 년에 알제리를 식민지화했어요. 그래서 그동안 그 통치하고 마지막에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독립을 하는데 그 독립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갈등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상호 간에 예, 대립이 굉장히 강했고, 그래서 지금 현재 예, 이 프랑스 내에서 어, 알제리 사람들, 우리가 통칭해서 이제 무슬림 이민자들에 대해서 프랑스 일반 주류 백인 사람들이 그렇게 썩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도 않고, 또 반대로 이, 사, 이 사람들도 굉장히 또 좀 좋은 감정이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아이에스라든지 이런 데 쉽게 휩쓸려서 어, 뭐 테러를 일으키게 된다든지 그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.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어, 이민자들에 대해서, 물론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백인 이민자는 뭐 나름대로는 잘 동화됐다라고 하지만 어, 무슬림 이민자의 경우에는 어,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